이번 동영상부터는 크롬 동기화 기능에서부터 시작하여 몇 회에 걸쳐 크롬 브라우저 주요 기능에 대해 살펴보겠습니다. 크롬 동기화는 북마크와 방문 기록, 비밀번호 및 기타 설정 등 여러 기기에서 정보를 동기화하고 사용할 수 있도록 도와주는 기능입니다. 이전에는 한 개인이 한 개의 기기를 사용하는 경우가 대부분이었지만 요즘은 한 개인이 업무용으로도 데스크탑이나 랩탑뿐만 아니라 모바일 휴대전화 등 다양한 기기를 사용하기 때문에 크롬 동기화를 사용하면 개인이 어떤 기기에서 로그인했는지와 상관없이 필요한 정보들을 제공해 줄 수 있기 때문에 생산성을 높일 수 있고, 사용하던 기기를 분실하거나 새 노트북을 구입하여 기기가 변경되더라도 동기화된 정보를 가져와 사용할 수 있기 때문에 복잡한 초기화 과정을 거치지 않아도 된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다만 크롬 동기화 기능이 개인의 중요한 정보를 동기화하는 것인 만큼 보안을 위해 개인이 혼자 사용하는 기기에서만 동기화 기능을 사용 설정하고 공용으로 사용하는 컴퓨터에서는 사용하지 말아야 합니다. 만약 공용 기기에 임시로 로그인해야 할 일이 있다면 게스트 모드를 사용하시고, 게스트 모드가 지원되지 않는 Windows device나 맥과 같은 기기를 사용해야 한다면 새 시크릿 창으로 Chrome을 실행하여 사용하실 것을 권장합니다. 그럼 크롬 동기화를 시작해 보겠습니다. 먼저 크롬 브라우저를 실행합니다. 브라우저 우측 상단에 있는 사용자를 선택하고 동기화 사용을 누릅니다. 아직 로그인하지 않은 상태라면 크롬 로그인 페이지가 나타나며 계정과 암호를 넣고 로그인합니다. 이 단계 인증 설정에 따라 추가 인증이 필요할 수 있습니다. 업무용으로 사용 중인 계정을 이용하여 동기화를 설정 중이라면 이 조직 프로필이 필요합니다 라는 메시지가 나오게 되는데 만들기를 눌러 프로필을 생성합니다. 이후 동기화를 사용하시겠습니까? 라고 물어보면 사용을 누릅니다. 자, 이제 이 기기에서는 로그인한 사용자 계정으로 동기화 설정이 완료되었습니다. 그럼 동기화된 정보를 어떻게 보고 관리할 수 있는지 확인해 보겠습니다. 브라우저 상단에 사용자 우측에 있는 점 세 개를 누르고 방문 기록을 선택한 다음 다시 한번 방문 기록을 누릅니다. 최근에 이 기기에서 방문했던 사이트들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다른 기기의 탭을 눌러 다른 기기에서 방문했던 정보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다음으로 동기화가 제공하는 자동 완성 기능에 대해 살펴보겠습니다. 크롬 브라우저 우측 상단 사용자 옆에 있는 점 세 개를 누른 다음 설정을 누릅니다. 자동 완성을 선택하고 주소 및 기타를 누릅니다. 주소를 추가하기 원한다면 추가를 눌러 주소를 입력할 수 있습니다. 홍길동의 주소를 입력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편번호를 입력하고 저장을 누릅니다. 이제 동기화가 활성된 기기에서는 주소를 입력해야 하는 상황이 생겼을 때 저장된 정보를 이용하여 간단하게 주소를 입력할 수 있습니다. 만약 개인이 가정과 직장 또 다른 업무용으로 사용해야 될 주소들이 여러 개 있다면 여러 주소들을 입력해 놓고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추가적으로 크롬 동기화에 어떤 정보가 동기화되어 있는지 보거나 내용을 관리하고 싶다면 설정 내에 자동 완성을 이용하면 됩니다. 비밀번호를 눌러 어떤 사이트에 비밀번호가 저장되고 있는지 확인하고 원하지 않는다면 정보를 삭제할 수 있습니다. 결제 수단으로 사용하는 카드 정보가 저장되어 있는데 보안상 기록을 동기화하고 싶지 않다면 정보를 삭제할 수 있고, 주소의 경우에도 이사를 하거나 더 이상 의미 없는 주소가 되었다면 정보를 삭제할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크롬 동기화 기능은 개인이 사용하는 기기에서 사용할 것을 권장드리며 공용으로 사용하는 기기에서는 사용하지 말아야 합니다. 동기화를 이미 활성화한 기기에서 동기화를 중지하기 원한다면 브라우저 우측 상단 사용자 아이콘을 눌러 동기화 사용 중을 클릭하고 사용 중지를 누른 다음 동기화 및 맞춤 설정을 사용 중지하시겠습니까? 라고 나오면 삭제하고 계속을 눌러 해당 기기에서 동기화를 해제할 수 있습니다.